안녕하세요, 썬포토 김민국 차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고프로 전용 액세서리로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는 미국 고폴사의 소형 삼각대 베이스입니다. 짠! 짠! <laughs> 겉으로 봤을 때는 일반적인 소형 삼각대와 다른 게 없어 보입니다만 조금만 만져봐도 뭔가 다른 게 있는 제품입니다. 그건 바로 리버스 폴딩이 된다는 건데요. 일반적인 소형 삼각대들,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슬릭의 라이트 시리즈들이 가장 대표적인 리버스 폴딩 삼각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일반적인 카메라용 삼각대가 리버스 폴딩의 목적이 헤드 부위의 길이를 단축시켜서 휴대성을 확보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이 제품은 뒷면, 윗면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고폴은 고프로 액세서리 전문 제조사이기 때문에 고프로 마운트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고프로용 마운트를 이용해서 고프로를 연결할 수 있고요. 고프로의 방수 하우징이나 스켈레톤 하우징을 연결하고 기본 제공되는 잠금 손잡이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기본 제공 손잡이가 아니라 하더라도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고프로 잠금 손잡이의 사용이 가능합니다. 고프로 마운트가 있는 반대쪽 면에는 국제표준 삼각대 규격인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가 제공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컴팩트 카메라는 물론이고 고프로 마운트를 이용하지 않는 액션 캠, 예를 들면 소니 액션 캠들이 되겠네요. 와 쉽게 연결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지금 참고를 위해서 컴팩트 카메라 폴라로이드 스냅을 한번 연결해 봤습니다. 거의 모든 카메라가 동일한 규격의 연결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부담 없이 연결할 수 있는데요. 아무래도 제품 크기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무게 제한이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컴팩트 카메라나 소형 미러리스 카메라 정도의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다른 액션 카메라는 지금 보시는 거는 폴라로이드의 액션 카메라 큐브인 제품, 큐브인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 하단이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마그네트 어댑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이런 씬랩스와 같은 rotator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은 고폴의 씬랩스라는 타임랩스 촬영용 장비인데요. 밑에 사분의 일 인치 연결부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연결하고 카메라를 연결한 후에 상단에 있는 회전부를 돌려놓으면은 한 시간에 한 바퀴 돌아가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런 형태로 조합을 할 경우에 역동적인 형태의 타임랩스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시간의 흐름을 역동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굉장히 큰 특징이 있습니다. 제품 다리 각도는 육 단계로 조절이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물론 뒷면까지 사용할 경우를 합해지면은 열 가지가 넘어가는 조합이 되겠죠.
일반적인 삼각대의 멀티 포지션 기능이 약 삼 단계 조절이기 때문에 육 단계라는 것은 상당히 다양한 조합으로 카메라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GoPole base의 하단부에는 미끄럼 방지를 위해 높은 내구성을 갖고 있는 고무 소재의 그립이 장착되어 있어서 야외 촬영 시에 다양한 지면에서 미끄럼 없이 안정적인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단순한 제품이지만 많은 고프로 videographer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고폴 베이스였습니다. 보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썬포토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